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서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신뢰하는 믿음, 즉 바타흐의 믿음으로 순종하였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시작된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을 보게 되면 지금까지 본 것처럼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약속의 땅으로 향하였다가 기근이 들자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환경의 시련을 맞은 것입니다. 이후 롯과 분쟁이 일어나는 형제의 시련을 또한 맞습니다. 롯을 구출하는 과정에서 전쟁의 시련도 겪게 됩니다. 그런 믿음의 여정 속에서 겪는 시련 속에서 하나님은 애굽에서 아브라함을 구하시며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커다란 부를 갖게 하십니다. 롯과의 분쟁에서 약속의 땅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땅을 밟게 하시는 그러한 큰 은혜로 인도하십니다. 원치 않는 전쟁에서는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북쪽의 그 거대한 동맹군을 다 쳐부수는 승리의 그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마므레에서 거주하는 이방인에서 그 땅의 맹주로 자리 잡도록 허락하십니다.
그 과정을 보게 되면 그 과정 속에서 아브라함의 믿음도 역시 변화되는데, 그는 바타의 신뢰의 믿음에서 갈대아 우르를 떠났다면 창세기 십오 장에 보니까 의로 여김받는 믿음으로 더 굳어지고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식을 하시고 자신과 후손의 미래를 알려주시는 영적인 그런 믿음으로 아브라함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부족한 인생은 실패와 실수의 연속이었습니다만 믿음의 그 시련을 통하여 하나님은 큰 축복과 약속과 더 굳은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마치 씨를 뿌리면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자라서 꽃을 피우고 그리고 열매를 맺는 결실에 갖는 그 과정과 같습니다. 낮과 밤이 계속되고 비와 바람이 있고 해와 또한 습도가 있지만 그것을 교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씨앗을 자라게 하셔서 결실하게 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실수와 실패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여정 속에서 아브라함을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를 인도하셨고 마치 씨를 뿌리고 자라게 하고 결실케 하는 농부처럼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하여 그의 실수와 실패와 시련을 통하여 그의 껍질을 깨고 자라게 하시며 큰 축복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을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 주님이 그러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이렇게 인도하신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택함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씨앗이 뿌려진, 생명의 씨앗이 뿌려진, 믿음의 씨앗이 뿌려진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과실을 맺도록 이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들의 실패와 실수를 통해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시고 또한 심판하지 않으시며 오히려 그 시련과 실패와 실수를 하나님의 믿음의 여정으로, 의로 여기는 믿음으로, 영적인 믿음으로, 또 더 나은 빈손으로 가지 않게 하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축복으로 함께 인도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사 절에 그런즉 그들이 대적의 땅에 거할 때에 내가 싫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여 나의 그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 됨이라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통해서 그런 하나님을 굳게 붙드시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 믿음을 잃으면 안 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팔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가져옵니다. 인내는 시련을 통하여 오는 선물과 같습니다. 인, 믿음, 믿음의 이 여정을 보게 되면 인내가 반드시 필요한데 그 인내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되고 구비하게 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나님이 만드셔 결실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인내는 타고난 본성이 아닙니다. 인내는 믿음의 시련 속에서 훈련된 성품입니다. 인내란 우리에게 뿌려진 생명의 씨앗이 결실해가는 반드시 필요한 믿음의 과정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을 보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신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의 삶과 믿음의 결실이 있는 과정은 인내로 이루어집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름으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인내하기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 믿음으로 살 때에 당하는 시련 속에서 인내한 것을 기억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구 절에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믿음을 지키고 믿음 속에서 당하는 어떠한 문제든지 시련이든지 시험이든지 인내하는 자, 믿음을 놓지 않고 있는 자, 하나님 생명책에 그 시간을 기록하시고 그 믿음을 기록하시고 그 속에서 영글게 하시고 그 속에서 반드시 결실하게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을 보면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지키는 것, 그래서 인내하는 것은 결실하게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최후 심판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지키심을 주시는 은혜를, 그 심판을 면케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들어있는 것이 믿음의 인내입니다. 본문은 의로 여김받은 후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에게 인내가 얼마나 필요했는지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하였습니다. 의로 여김받은 믿음은 뿌려진 씨앗과 같습니다. 그 축복의 씨앗은 반드시 하나님이 결실하게 만드십니다. 그런데 그 과정, 과정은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이지만 그것을 받는 씨앗의 입장에서는 인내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인내 속에서 그의 인생, 그의 존재라는 땅조차 좋은 땅으로 변화되고 새 창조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이렇게 날짜, 세월을 기록합니다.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칠십오 세의 부름을 받고 팔십오 세가 될 때까지 땅도 씨도 약속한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래의 말을 보면 그 십 년이 아브라함과 사래의 한계였습니다. 이 절에 사래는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합니다. 결론을 내려버립니다. 이 정도 십 년이면 분명하지 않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 거다 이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언급도 없고 기도한 흔적이 없는 그 십 년을 통하여 결론을 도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애굽에서 건지시고 부를 더하시며 의로 여김받은 그 믿음과 약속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삼백십팔 명으로 가나안 왕들을 무찌르고 승리하게 하신 역사는 그의 말 속에 흔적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 자기 십 년 세월이 이긴 것입니다. 성도들에게는 이 십 년이 반드시 있습니다. 누구든 납득할 수 있는 세월입니다. 그 십 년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조차 잊어버리게 되는, 반대하게 되는 십 년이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 십 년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십 년의 세월이 이긴 후에 일어난 사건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인내하지 못한 아브라함과 사래, 그 십 년의 세월을 증거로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인내로 결실지 못한 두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거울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었다 합니다. 이 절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지 아니하시니 원컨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하였습니다. 믿음의 시련에 인내하지 못하면 사람의 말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말을 듣게 될 때 큰 실수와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거 원문으로 직역하면 사래의 말을 들었도다. 원문은 더 생생한데 아브라함이 사래, 사래의 말소리를 주의 깊게 경청하였다. 그런 뜻입니다. 말의 내용과 의미보다 사래라는 아내가 한 말소리를 계속 들은 거예요. 이 사래가 한 번 얘기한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사래의 말소리를 들었습니다. 인내를 이루지 못할 때 사람의 소리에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그 소리가 확신이 되도록 경청하게 된다는 의미예요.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그 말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사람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였습니다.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내가 필요한 때 하나님의 말씀 들으시길 바랍니다. 양적으로 질적으로 많이 깊이 들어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쏟아부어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인내로 결실하여야 하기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필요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귀한 축복입니다. 그 인내로 하나님은 인내하는 자를 좋은 땅으로 만들어 주시고 결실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두 번째로 인내하지 못했을 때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다. 성경은 그렇게 증거합니다. 자, 삼 절을 보면 필요 없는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사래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그러니까 무슨 삼 절에 보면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이것은 필요 없는 설명이에요. 그런데 데려다가 첩으로 줬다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기록을 합니다. 단순한 자녀를 얻기 위한 시바지가 아니라 정식의 아내로 주었다는 뜻이 됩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동침하였다라고 하는 말, 동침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단순한 남녀의 남녀 간의 잠자리를 같이 했다. 이세, 이세를 위해 이세를 얻기 위한 잠자리를 같이 했다. 그 뜻이 아닙니다. 좀 더 좀 포괄적인 단어로 그의 장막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 생활을 함께 했다. 거기까지 의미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영어 성경은 하갈에게로 들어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의 장막으로 옮겨 함께 생활을 하고 정식 부인으로 맞아서 함께 생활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단 한 번 이 하갈과 동침하여 이스마엘을 얻은 것이 아니라 애굽 사람의 장막으로 들어갔어요. 그와 함께 생활을 했어요. 그와 함께 한 가정을 꾸렸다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브라함은 철저하게 사람의 풍습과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판단과 사람의 힘으로 무언가 이루어 보려고 하는 그러한 행위를 지속적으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닌 인간의 생각, 인간의 뜻, 인간의 풍습대로 그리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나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하셨습니다. 인내는 성령으로 시작한 것을 성령으로 이르게 합니다. 믿음의 시련을 당했을 때 인내하지 못하면 성령으로 시작했다 육으로 마치게 됩니다. 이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도 또 저 자신도 돌아보면 참 이 어리석음에 빠질지 많습니다. 끝까지 붙들고 인내하지 못해서 영으로 시작하고 믿음으로 시작하고, 그죠? 성령의 감동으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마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신 씨앗들을 기다리고 참고 끝까지 붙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육으로 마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회도 그렇고 목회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그렇고 믿음의 사람들 보게 되면 이 두 번째 인내하지 못해서 성, 성령으로 시작했다 육으로 마치려고 하는 자기의 힘과 자기의 풍습과 세상의 지혜대로 하는 하갈과 동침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세 번째로 인내하지 못하면 모든 관계가 깨어집니다. 처음에 가정이 아브라, 아담과 하와였죠. 죄를 짓고 그 가정이 깨어졌어요. 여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가정도 여기 일 절에서 육 절을 보면 완전히 풍지박산이 납니다. 그토록 원했던 후사를 얻어서 가족의 행복을 이어가고 가문을 이어가고 번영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 노력과 그 수고가 잘못된 것은 아니고 바람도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그 십 년의 세월이 약속의 말씀을 이긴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인내로 이루지 못한 것이고 하나님이 결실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인내하는 중에 하나님을 온전케 하시고 구비하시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십인데 그 인내하지 못하여 그토록 바라고 원했던 가정은 완전히 풍지박산이 나죠. 하갈은 임신한 채로 도망을 갔습니다. 사래는 남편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판단, 즉 심판에 맡긴다고 독소를 퍼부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책임을 회피합니다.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라. 자기의 아내로 주었고 또 하나의 가정이었는데 다시 하갈을 첩으로 던져버린 것입니다. 그의 종으로 던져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사래가 학대하였다 하는데 이 학대라는 말은 흉악하다, 포악 그런 뜻으로도 번역이 되는 단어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흉악하고 포악하게 학대를 했으면 임신한 몸으로 도망을 갔겠습니까? 결국 아브라함의 가정은 완전히 깨어졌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의 신뢰도 깨어지고 아브라함의 미래도 깨어지고 그 가정의 평화는 전혀 없어진 것입니다. 또한 멸시와 모욕을 받게 됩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단순히 버려만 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의 발에 밟힙니다. 인내는 소금의 맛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고 함께 나눌 것을 생각하며 저 자신에게도 이 말씀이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소금의 맛이 무엇일까? 소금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맛을 잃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인내하는 것이다. 인내하지 못하면 밖에 버려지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발로 밟히게 되는 멸시와 모욕을 당하게 됩니다. 인내하지 못한 아브라함과 사라의 모습, 믿음에 있어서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본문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인내하지 못하였을 때 일어난 일은 상상하고 만나기도 싫은 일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인내, 아브라함이 인내하지 못할 때 사람의 말을 듣기 시작하고 사람의 풍습과 사람의 지혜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인내하지 못할 때 성령으로 시작하다가 시작했는데 육으로 마치게 됩니다. 인내하지 못할 때 바라고 원하던 것이 오히려 완전히 깨어지고 풍지박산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의로 여김받은 믿음은 씨앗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택함 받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로 여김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 씨앗은 인내로 결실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 믿음 주실 때 우리 속에는 시련이 찾아옵니다. 바닷물결과 같이 계속해서 파도와 같이 찾아옵니다. 그 시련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련이요, 우리의 실패와 시련이 있는 시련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믿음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십 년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십 년을 넘어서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럽고 견딜 수 없을 때까지 간다 할지라도 그래도 견디십시오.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그 인내하는 시간이 바보처럼 또한 허무한 시간처럼 흘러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속에서 껍질을 깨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영글게 하시고 자라게 하셔서 믿음의 온전함을 더하여 주십니다. 믿음을 구비하게 하여 주십니다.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좋은 땅으로 거듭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시련의 인내는 성품이 아니라 그것은 순종의 하나님의 훈련이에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너희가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하였습니다. 우리 믿음의 시련이 찾아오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은 시련을 통하여 인내를 내고 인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할 뿐 아니라 그 이루어가는 삶을 바꾸시고 하나님의 형태로 그 존재 자체를 변화하는 새 창조의 역사로 반드시 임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사래의 십 년이 말씀의 십 년으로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속에서 벌어지는 인내가 얼마나 귀한지, 하나님께서 벌어지시는 역사가 얼마나 귀한지 아브라함의 인생에 그리 증명하셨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믿음의 여정에도 똑같이 그렇게 축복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